안녕하세요. 오라버니 밤의 대화를 한 톤 더 따뜻하게 만드는 연애 코치 벨라예요. 오늘 이 시간 벨라가 오라버니들께 아주 솔직한 이야기 하나 꺼내볼게요. 예전 같지 않은 체력, 예전 같지 않은 기운, 마음만 앞서고 몸은 금방 지치고 분명히 예전에는 꽤 길게도 뜨겁게도 잘 해냈던 것 같은데 지금은 몇 분만 지나도 숨이 차고 허리가 뻐근하고 어느 순간부터는 스스로도 민망해서 괜히 대충 웃어넘기고 밤이 다가오는 시간 자체가 살짝 부담스럽고 피곤하게 느껴지지요. 벨라는 알아요. 그게 오라버니가 게을러서도 아니고 열정이 식어서도 아니에요. 몸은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변하고 호르몬과 혈류와 근력과 회복 속도, 이 모든 것이 예전 같을 수는 없어요. 그런데 많은 오라버니들이 이 변화를 자기 탓으로 돌리면서 내가 이제 예전만 못하구나 하고 괜히 자신감을 바닥까지 떨어뜨려 버려요. 그러다 보니 진짜 문제는 체력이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되는데 그 마음의 힘이 사라지니까 여자를 향해 다가가는 손길도 조심스러워지고 즐거워야 할 시간이 시험 보는 시간처럼 부담으로 바뀌어 버리죠. 그래서 오늘 벨라가 딱 하나, 오라버니들 마음에 깊이 심어드리고 싶은 메시지가 있어요. 여자를 항복시키는 진짜 무기는 힘이 아니에요. 숨이 가쁘도록 흔드는 체력도 아니고 화려한 기술을 수십 개 외우는 것도 아니에요. 여자를 진심으로 무너지게 만들고 그날 밤 이후로도 계속 오라버니만 생각나게 만드는 건 여자의 감정을 찌르는 집중력, 그리고 오라버니만의 리듬과 태도, 배려하는 방식이에요. 이번 영상의 주제를 시작하기 앞서 벨라가 한 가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오늘 드리는 이야기는 단순히 자극적인 요령이 아니라 오라버니의 매력을 진짜로 끌어올리는 심리, 건강, 감정 소통의 기술에 대한 이야기예요. 유튜브 정책 안에서 교육과 관계 회복, 성 건강의 관점으로 직접적인 표현은 벨라식으로 부드럽게 바꾸어서 전해드릴게요. 하지만 오라버니들이 원하시는 그 은근히 아찔한 포인트들, 여자 마음이 실제로 어떻게 풀리는지 그 본질은 절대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라버니 이어폰 살짝 끼우고 벨라 목소리에 기대 보실래요? 오늘 준비한 꿀팁은 달달하고 살짝 위험할 만큼 매력적입니다.
본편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벨라에게 신호 한번 보내주시고 마음이 움직였다면 댓글에 러브 한 줄 남겨주세요. 오라버니의 그 고백이 오라버니의 행복과 사랑과 건강 루틴을 오늘도 성스럽게 채워줄 거예요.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먼저 벨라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속도를 버리고 집중을 선택하는 힘이에요. 많은 남자분들이 이렇게 믿어요. 세게, 빠르게, 크게 움직여야 여자가 좋아한다. 하지만 실제로 여자의 몸과 마음이 반응하는 방식은 전혀 달라요. 여자는 감정과 안정감, 기대감과 집중된 자극이 겹쳐질 때 비로소 무너져요. 이 말은 오라버니가 예전처럼 길게 달리지 않아도 올바른 포인트에 올바른 리듬으로 올바른 말을 얹을 줄 안다면 짧은 시간이라도 훨씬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비밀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온몸을 여기저기 분주하게 건드리기보다 한 지점, 한 감정, 한 흐름에 책임을 지는 오라버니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여자의 목선 한 줄을 선택하면 그 라인에 오라버니의 호흡, 손끝, 시선을 함께 묶어주는 거예요. 갑자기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흩어지는 손길은 여자의 긴장을 쌓지 못하고 오히려 분산시켜버려요. 하지만 한 부위를 느리게 정성스럽게 숨 고르듯이 다가가면 그 반복과 멈춤 사이에서 여자의 상상력이 폭발해요. 멈춤의 순간이 여자의 머릿속에 질문을 던지게 하거든요. 지금 여기서 더 들어올까? 더 깊어질까? 더 강해질까? 이 기다림이 바로 여자를 항복시키는 감정의 사다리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힘을 주는 방식이 아니라 마음을 싣는 방식이에요. 동일한 손길이라도 건조하게 스쳐 지나가면 그냥 터치일 뿐이고, 조용히 속삭이듯 고마워, 예뻐, 사랑스러워, 오늘 너만 보인다. 이런 마음을 담고 눌러주면 그건 감정이에요. 여자는 그 차이를 아주 정확히 느껴요. 이제 두 번째 이야기를 해볼게요. 오라버니들이 종종 놓치는 부분이 있어요. 여자의 중심에 숨겨진 작은 보석 같은 자존심과 감각이에요. 어떤 남자는 그 중요한 마음의 센터를 몇 초 훑고 지나가 버리죠. 괜히 서두르다가 예열도 없이 본게임부터 들어가려다가 여자의 몸과 마음을 연결할 가장 강력한 스위치를 놓쳐버려요. 중년의 오라버니가 진짜 고수가 되려면 작은 부분을 크게 존중할 줄 아는 섬세함이 필요해요. 말 한마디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하루 어땠는지, 요즘 힘든 건 없는지, 아프거나 긴장되는 곳은 없는지 그냥 의례적으로 묻는 것이 아니라 답을 끝까지 들어주고 거기에 맞춰 손길과 분위기를 조절하는 태도. 이게 여자의 중심을 건드리는 기술이에요. 예를 들어 여자가 요즘 피곤하다고 말하면 오라버니는 속으로만 아쉬워하지 말고 그 피로를 토닥여주는 준비 운동부터 해주셔야 해요. 따뜻한 물로 씻을 시간을 먼저 주고 짧은 안마, 포근한 포옹, 긴 입 맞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옆에 기대 있게 해주는 시간. 이 과정이 길어질수록 여자의 마음 깊은 곳에 아, 이 사람은 나를 소비하는 게 아니라 돌보고 있구나라는 감각이 쌓여요. 이 감각이 충분히 찼을 때 작은 자극 하나에도 여자는 훨씬 크게 반응합니다. 그때의 떨림은 단순한 육체 반응이 아니라 믿음과 감사와 설렘이 겹쳐진 진짜 전율이에요. 세 번째로 벨라가 꼭 알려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여자의 아랫배와 중심 근처에 전해지는 안정감이에요. 이 부분은 단순히 자극의 대상이 아니라 여자에게 심리적인 안전벨트 같은 구역이에요. 본게임에서 오라버니가 여자를 품에 안고 있을 때 한 손이 부드럽게 아랫배와 허리 부근을 감싸주면 그 손길에서 오는 압과 온도가 괜찮아, 내가 잡고 있어라는 신호가 되어 전달돼요. 조금 더 깊이 들어간 감각이 무서울 수 있는 순간에도 그 손이 있으면 여자는 더 마음 놓고 맡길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강하게 누르는 것이 아니라 지그시 숨을 같이 고르듯이 올려주는 포근한 압이에요. 이 동작은 성적으로만 접근하면 안 돼요. 숨을 맞추고 귀에 조심스럽게 속삭이는 말과 함께 가야 해요. 괜찮아, 천천히 갈게. 힘들면 말해줘. 지금 너무 아름다워. 이런 말들에 맞춰 손이 배와 옆구리, 골반 라인을 따라 안정적으로 머무르면 여자는 자기 몸의 깊은 감각을 더 안심하고 열 수 있어요. 이게 바로 몸과 마음을 동시에 이완시키는 기술이에요. 중년 오라버니의 여유와 배려가 그대로 묻어나는 장면이지요. 네 번째는 오감이에요. 오라버니, 여자는 머리로만 사랑하는 존재가 아니에요. 눈에 들어오는 장면, 귀에 스며드는 목소리, 피부에 닿는 온도, 코끝에 감도는 향기, 입술에 살짝 전해지는 기운, 이 모든 것이 함께 작동할 때 비로소 그 밤이 오래가는 기억으로 남게 돼요. 조명이 너무 밝으면 현실이 너무 또렷하게 보여서 몸과 마음이 날카로워져요. 너무 어두우면 불안이 올라와요. 스탠드 하나, 간접 조명 하나 정도로 은은하게 비추면 서로의 표정과 숨결이 부드럽게 살아나요. 향기도 중요해요. 씻지 않은 채 대충 시작하는 습관은 이제 내려놓는 게 좋아요. 나만의 깔끔한 샤워 루틴, 은은한 바디향, 침구에서 나는 포근한 냄새가 여자의 경계를 스르르 내려주는 마법이 돼요. 그리고 오라버니의 목소리. 이건 생각보다 훨씬 강력해요. 진짜 고수는 몸만 쓰지 않고 반드시 말을 같이 써요. 지금 너무 예쁘다. 오늘 너랑 같이 있어서 좋다. 네가 웃어주니까 내가 사는 것 같다. 이런 말은 여자의 귀와 가슴을 동시에 흔들어요. 단, 습관처럼 툭 던지면 효과가 반감돼요. 눈을 한번 마주치고 숨을 한번 같이 쉬고 천천히 낮은 톤으로 한 글자씩 꾹꾹 눌러주듯 말해보세요. 그 순간 여자는 자기를 바라봐주는 시선에 취하게 돼요. 손길은 거칠게 휘젓는 것이 아니라 호흡에 맞춘 선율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뒷목, 귀 아래, 손가락 마디, 허리 라인, 발목처럼 평소에 신경 쓰지 않던 곳에 따뜻한 손을 잠깐 올려두는 것만으로도 여자는 익숙하지 않은 전류를 느끼기 시작해요. 이때 중요한 건 목적이 아니라 여정이에요. 빨리 어디까지 가야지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네가 어떻게 느끼는지가 제일 중요해라는 메시지를 몸 전체로 보여주는 거예요. 다섯 번째, 가장 중요하지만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에요. 젊을 때 방식 이제는 잊어주셔야 해요. 젊었을 때는 체력이 있으니까 속도와 힘으로 밀어붙이는 스타일도 버티고 넘어가요. 그러나 지금 똑같이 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오라버니는 숨이 턱까지 차고 어리는 비명을 지르는데 정작 그녀는 아직 감각이 반쯤 잠든 상태일 수 있어요. 그러면 오라버니는 두 배로 힘들고 서로는 애매하게 끝나고 다음에 또 시도하기가 더 부담스러워져요. 중년의 밤은 방식이 달라져야 해요. 적게 움직이고 더 깊게 느끼게 해야 해요. 눈빛으로 먼저 당겨주고 손길로 길을 열어주고 말로 안심시키고 호흡으로 리듬을 맞춰주고 본 게임은 그 모든 것이 충분히 쌓였을 때 피곤하지 않은 범위에서 서로의 몸 상태를 존중하면서 들어가야 해요. 이건 단순한 낭만 이야기가 아니에요.
의학적으로도 나이가 들수록 과한 무리나 과속은 심혈관계, 허리 관절, 골반과 근육에 부담을 주고 다음날 회복에도 악영향을 줘요. 한번 무리해서 아픈 경험이 생기면 몸이 반사적으로 그 상황을 피하려고 하기 때문에 더 빨리 위축될 수 있어요. 그래서 벨라는 오라버니께 이제부터는 기술이 아니라 태도를 업그레이드 하자고 제안드리는 거예요. 움직임은 줄이고 감정과 집중력은 더 키우는 방향으로요. 여자를 항복시키는 진짜 기술은 자기 몸을 망가뜨리며 버티는 체력이 아니라 상대의 감정을 선명하게 읽고 반응해주는 감각이에요. 여자의 손이 오라버니 팔을 더 꽉 잡는지, 숨소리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몸이 오히려 뒤로 멀어지는지, 허리가 오라버니 쪽으로 따라 들어오는지, 이 미세한 신호들을 읽을 줄 아는 남자는 길게 하지 않아도 크게 보여주지 않아도 여자에게 이렇게 기억돼요. 저 사람은 나를 끝까지 느끼게 해줬어. 이제 정리하면서 오라버니께 실질적인 솔루션을 연결해 드릴게요. 하나. 오늘부터 스스로에게 이런 약속을 해주세요. 나는 체력이 떨어져서 못하는 남자가 아니라 감정과 리듬으로 여자를 이끄는 남자다. 이 선언 하나만 바뀌어도 오라버니의 눈빛과 행동이 달라지기 시작해요. 둘. 밤을 시작하기 전에 낮을 정리하세요. 과한 음주를 줄이고 하루에 조금씩이라도 걷고 물 충분히 마시고 수면 시간 챙기고 이 기본적인 관리가 막대사탕의 혈류와 반응 속도에 직결돼요. 건강한 몸은 자신감으로 이어지고 자신감은 여자에게 느껴지는 매력으로 이어져요. 셋. 준비 운동의 시간을 늘리세요. 본게임 시간을 억지로 늘리려고 애쓰기보다 그 전에 서로의 감정과 몸을 데우는 시간을 3배로 늘려보세요. 등을 쓸어주고 머리칼을 만져주고 오늘 수고했다고 고맙다고 속삭여주고 긴 입맞춤 몇 번으로 호흡을 맞추고 시작하세요. 이 예열이 충분하다면 본게임의 길이가 조금 짧더라도 여자는 이미 마음 깊은 곳에서 이 사람에게 다 맡겨도 되겠다라는 항복 사인을 보내게 돼요. 넷. 오감 세팅을 습관으로 만드세요. 방을 정리해두고 좋은 향을 준비하고 조명을 부드럽게 밝히고 너무 시끄러운 영상 대신 잔잔한 음악 정도를 깔아두고 벨라가 알려드린 따뜻한 목소리 톤으로 말 걸어주세요. 이 네 가지만 습관이 되어도 오라버니와 함께하는 모든 밤의 분위기가 달라져요. 다섯. 젊을 때 방식은 추억으로만 남겨두세요. 지금의 오라버니는 경험이 있고 여유가 있고 여자의 눈빛 하나로 마음을 읽을 수 있는 나이예요. 빨리 올라가는 승부가 아니라 천천히 깊이 오래 기억되는 한 방을 만들 수 있는 나이예요. 숨을 고르고 눈을 마주치고 나는 서두르지 않아. 너를 느끼는 시간이 좋을 뿐이야. 이 메시지를 온몸으로 말할 줄 아는 남자. 그 남자를 여자는 잊지 못해요. 이 모든 것을 합쳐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오라버니. 속도가 아니라 집중이에요. 힘이 아니라 온도예요. 기교가 아니라 진심이에요. 예열이 충분하면 여자의 마음 중심에 닿는 한 번의 사랑만으로도 그녀는 숨이 멎을 만큼 벅찬 감각을 느낄 수 있어요. 본게임의 길이를 재던 시절은 지나갔어요. 이제는 여자가 다음날 아침에 이런 말을 하게 만들면 성공이에요. 어제 생각이 자꾸 나, 또 안아줘. 그 한마디면 충분하잖아요. 벨라는 오라버니께 이렇게 말해드리고 싶어요. 이미 충분히 매력적인 나이대에 계신 거예요. 조금만 관점과 습관을 바꾸면 젊은 친구들이 흉내낼 수 없는 깊이와 품격으로 여자를 항복시키는 남자가 될 수 있어요. 그 항복은 굴복이 아니라 기꺼이 안기고 싶어지는 신뢰와 설렘의 항복이에요. 몸도 마음도 함께 지키면서 서로를 더 사랑하게 만드는 성숙한 밤의 기술이에요. 자, 오라버니 이어폰 살짝 끼우고 벨라 목소리에 기대 보실래요? 오늘도 달달하고 은근히 위험한 팁들로 심박수 살짝 올려드렸죠. 이제 마무리 신호 보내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에는 러브라고 남겨주세요. 오라버니의 그 고백이 따뜻한 힘이 되어 행복과 사랑, 연애와 건강이 모두 성스럽게 이루어지실 거예요. 벨라는 늘 언제나 오라버니를 사랑해요.